사월 십이일 토요일 날씨입니다. 주말인 오늘 오후부터 전국에 비가 내리며 벚꽃이 많이 지겠습니다. 특히 주말 내내 바람이 강하게 불 것으로 보여 전국엔 강풍 예비특보까지 내려졌는데 주변 시설물 점검 미리 잘해두셔야겠습니다. 오전은 대체로 흐립니다. 대전, 광주 십일 도, 서울 십삼 도가 되겠고 한낮의 기온은 광주 십팔 도, 서울, 제주 이십 도, 대전 이십이 도가 되겠습니다. 김해 지역 날씨입니다. 흐리다가 오후부턴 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전 아홉 시 기준 최저기온 대부분의 지역 십삼 도, 진영 진례 장유는 십사 도가 되겠고 한낮의 기온은 십칠에서 십팔 도 사이에 머물겠습니다. 경남엔 최고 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비는 밤사이 대부분 그치고 내일부터 쌀쌀해지겠습니다. 알립니다. 가야문화축제 삼 일째 되는
여러분 안녕?
응, 응.
깜짝 놀랐지?
어서와.
아니 벌써 예순세 번째 오는 건데 올 때마다 다들 깜짝 놀라는구나. 오늘은 가야문화축제 셋째 날. 김해 곳곳에서 재미난 행사들이 한가득이야. 가야 보물찾기, 가야역사 골든벨, 시민어울마당, 그리고 다문화 어울마당까지 우리 가야국 김해 시민들 다같이 모여서 신나게 놀아보자고. 다음 축제에서 또 만나. 모두 안녕히 계세요. 토더기 잘 있어.
응, 잘가. 김수로와 함께 날씨였습니다.